영어 강사의 한국사 이야기. 오늘은 한국 최초의 사회주의자인 이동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자유시 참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상해파 태두 이동희이자 상해 임시정부의 총리였던 이동희에 대한 언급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동희는 우리나라 주요 인사 중 최초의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희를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사회주의, 공산주의 초기 운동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동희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특이한 측면이 많이 있는데요. 당시 시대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날과 다른 그 시대만의 독특한 특징들을 이해하는 것이 그 시대상을 이해하는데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 아무리 위대했던 역사적인 인물이라 할지라도 현대인의 시각에서 모든 것을 재단을 하면은 그 사람이 과연 위인의 범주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제시대라는 거, 구한말이라는 시대적인 상황, 지금과는 다른 그 시대적인 상황을 충분히 염두에 두고 역사적인 인물과 역사적인 사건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동희는 주지하다시피 임시정부의 총리였고요. 그리고 여타 많은 독립운동 지도자들이 당시에 외교 활동을 통한 독립운동 노선을 견지한 것과는 달리 이동희는 무력항쟁을 통한 독립운동을 강하게 주장했던 그런 인사입니다. 이동희의 독립활동 이력을 보면은요, 구한말에 군인 출신입니다. 구한말 조선의 국력이 쇠퇴해가고 나라가 망해가는 그런 시점에 군인의 신분이었던 이동휘가 이후에 임시정부에 들어가서 무력항쟁을 주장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일관성도 있고 그 사람의 출신이 무장 출신이었기 때문에 무력항쟁을 주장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그런 측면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동휘의 이력 중 아주 특이한 이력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나라가 망해가던 그런 시점에 이동휘가 어떻게 나라를 구할까 하고 생각했던 것 중 하나가 계룡산인지 태백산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는데 이동휘 평전을 읽어보면은 이동휘가 아마 계룡산인 것 같아요. 계룡산에 들어간 이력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계룡산, 우리나라 무속신앙의 성지죠. 그죠? 계룡산에 이동휘가 들어간 것은 물론 무당이 되고자 들어간 것은 아니고요. 계룡산에 들어가서 이제 신통력을 익혀서 외적을 무찔러 보자 하는 그런 결심을 하고 계룡산에 들어가서 신통수를 연마했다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초기 이동휘의 이력을 보면은 계룡산에 돌을 닦으러 들어간 것과는 또 상당히 배치되는 이력이 있는데, 그것은 이동휘의 종교가 기독교인으로 출발을 했다는 그런 특이한 이력이 있습니다. 계룡산에 돌을 닦으러 <laughs> 들어갔던 이동휘, 그리고 미신을 굉장히 터부시하고 미신과는 상극인 기독교 신앙을 견지했던 인사다. 어떻게 보면은 서로 모순되는 그런 이력으로 인생을 출발한 것 같은 이동휘. 이동휘가 이제 나라가 망한 이후에 이 해외 망명 생활을 하는데요. 해외 망명 생활을 하면서 이동희가 선택한 지역은 많은 국내 독립인사들이 만주와 연해주를 선택을 했는데 이동희가 선택한 곳은 만주가 아닌 연해주였습니다. 만주에 비해서 연해주 독립운동 활동은 이후에 이제 연해주가 소련의 영토가 되고 폐쇄적인 공산주의 체제를 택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그런 측면이 있긴 합니다만, 1910년 우리의 주권을 빼앗긴 직후에는 만주 못지않게 상당히 많은 인사들이 연해주를 독립운동의 터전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연해주 독립운동의 정신적인 주주, 가장 핵심적인 인물은요, 1907년 헤이그 밀사 사건이 일어났을 때 정사로 헤이그 밀사로 파견됐던 이상설 선생이 있는데요. 이상설 선생이 연해주 독립운동과 그 지역에 망명했던 조선인들의 가장 위대한 핵심적인 정신적인 지주였고요. 1910년대 중반에 들어서면서 이상설 선생이 돌아가시고, 그리고 나서 그 이제 연해주 지역의 이제 중심적인 인물로 떠오른 사람이 바로 이동희였습니다. 그런데 이동희가 이제 사회주의자로 전향을 하게 되는 계기는 1917년에 러시아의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고, 볼셰비키 혁명의 와중에서 상당한 기간 동안 소비에트 러시아는 혼란의 와중에 빠지는데요. 그 혼란의 와중에서 이동희가 당시 이제 러시아와 전쟁 중에 있던 독일의 첩자로 오해받아서 체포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러시아에 의해서 이제 독일의 첩자라는 누명을 쓰고 러시아에 체포된 이동희를 구명했던 인사가 있는데요. 남자가 아니고 여성입니다. 우리의 역사에서는 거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는, 어쩌면은 이제 이 사람은 조선인이긴 하지만 러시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역사에서는 덜 언급이 되기도 합니다. 이름은 바로 김알렉산드라라는 여성인데요. 내외국인을 통틀어서 조선족 전체를 통틀어서 최초의 사회주의자라 하면은 아마 김알렉산드라가 되겠고요. 그리고 조선인 중에서 러시아로 귀화하지 않는 사람 중에서 최초의 사회주의자는 바로 이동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김알렉산드라의 이 적극적인 구호 활동에 의해서 이동희는 독일 첩자라는 누명을 벗게 되고요. 러시아 정부로부터 석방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석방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동희는 자연스럽게 김알렉산드라와 가까이 지내면서 사회주의자가 되고요. 그리고 러시아 혁명이 일어난 그 이듬해인 1918년에 최초의 한인 사회주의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한인 사회당을 창당하고 이동희가 사회주의 사상에 많이 경도되면서 이전까지 상당히 가깝게 지내던 우리 민족주의 계열의 독립운동가들과는 거리를 두기 시작하는데요. 1918년 이동희가 한인사회당을 창당할 당시에 이동희가 끌어들이고자 하는 한인사회당에 함께 하고자 했던 인물 중에 양기탁 선생이 있습니다. 양기탁. 대한매일신보의 주필이었고요. 그리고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났을 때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바로 그 양기탁 선생입니다. 양기탁 선생과 이동희는 이전에는 상당히 가깝게 지내고 함께 협력을 하던 사이였는데, 이동희가 한인사회당을 창당할 그 처음에는 이동희가 이동희가 너무 사회주의 쪽으로 기울었다 해서 양기탁 선생과 이동희가 결별을 고하게 되고요. 그리고 1919년에 우리가 잘 아는 임시정부가 성립이 되는데요. 상해에서. 임시정부는 사실은 이제 상해에서만 있은 게 아니고 국내외적으로 한 10개, 알려진 임시정부만 해도 한 10개 정도 되는데, 이동희는 연해주에서 임시정부를 조직을 하고, 그리고 상해에서 상해 임시정부가 성립이 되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승만을 총재로 추대한 한성정부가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국내외에 한 10여 개, 알려진 것만 10여 개 되는 임시정부 중에서 3개의 임시정부가 상해에서 통합해가지고 성립된 임시정부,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임시정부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그 임시정부의 대통령으로 추대가 된 사람이 이승만, 그리고 총리로 추대가 된 사람이 이동희였습니다. 그런데 임시정부는 출발부터가 사회주의자인 이동희의 노령정부와 그리고 우리 민족주의자가 중심이 된 한성정부, 그 다음에 상해정부가 통합된 정부다 보니까 출발 자체가 이제 좌우가 연합해서 출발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이동희가 임시정부의 총리가 되기 전에 이미 한인사회당을 조직할 그 당시에 양기탁과 이동희가 결별을 했고요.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도 이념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연립정부를 형성하다 보니까 출발부터가 다른 이념을 가진 사람들, 그래서 갈등의 소지를 안고 출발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동희가 임시정부 총리가 된 이후에 임시정부 내에서 민족 인사들과 아니면 좌파 인사들 간에 자유시에서 이르쿠츠크파와 유혈 충돌이 일어나기 이전에 이동희를 중심으로 해서 어떠한 갈등들이 우리 민족은 우리의 독립운동가들 사이에서 벌어졌는지 그 자세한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